기아의 대표적인 상용 트럭, 바로 봉고 삼입니다. 한국 도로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을 만큼 국민 트럭으로 자리 잡은 모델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기아 봉고 삼의 외관, 성능, 그리고 짧게 실내 부분까지 살펴보며 왜 이 차량이 오랜 세월 동안 신뢰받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봉고 삼는 실용성과 내구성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인상을 주며 기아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세련된 상용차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헤드램프는 단순하지만 밝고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야간 운전 시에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프론트 범퍼는 충돌 시 피해를 최소화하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견고한 재질을 사용해 오랜 사용에도 쉽게 손상되지 않습니다. 측면부를 보면 봉고 삼는 전체적으로 실용적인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전장과 전폭의 균형이 잘 맞아 좁은 골목길이나 도심 속에서도 주행이 편리합니다. 사이드 미러는 시야 확보를 극대화하도록 크고 각도가 잘 잡혀 있으며 적재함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부드럽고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특히 적재함은 내구성이 뛰어난 스틸 구조로 되어 있어 무거운 짐도 안정적으로 운반할 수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단단하고 기능적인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테일램프는 단순하면서도 식별성이 좋아 야간이나 비오는 날에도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적재함의 문은 견고한 힌지 구조를 채택해 내구성을 강화했으며 다양한 적재 형태를 고려한 설계로 실제 운용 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봉고 삼의 외관은 상용차로서의 실용성과 브랜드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튼튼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그리고 정비성과 접근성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이 바로 이 모델의 핵심이죠. 이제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봉고 삼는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common rail 디젤 엔진은 높은 출력과 토크를 제공하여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초반 가속 구간에서의 토크 반응이 빠르기 때문에 언덕길이나 정체 구간에서도 답답함 없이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아는 봉고 삼의 최신 변속 시스템을 적용하여 부드럽고 효율적인 기어 변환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수동과 자동 변속기 모두 옵션으로 제공되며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동 변속기의 경우 상용차 특유의 거친 느낌을 최소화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안정성 면에서도 봉고 삼는 인상적입니다. 서스펜션은 전륜 독립형 더블 wishbone, 후륜 리프 스프링 구조를 적용해 내구성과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짐을 많이 실었을 때에도 차체 흔들림이 적고 고속에서도 안정된 직진성을 유지합니다.
또한 브레이크 시스템 역시 강화되어 하중이 많을 때에도 제동 거리가 길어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연비 성능 역시 상용차로서는 상당히 우수합니다. 공차 상태에서의 평균 연비는 도심 기준 약 십에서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정도로 경쟁 모델 대비 효율적인 편입니다. 디젤 엔진 특유의 연료 절감 효과와 함께 정교한 인젝션 시스템 덕분에 장거리 운전에서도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 부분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예전 상용차들이 엔진 진동과 실내 소음이 크다는 단점을 가졌다면 봉고 삼는 엔진 마운트와 방음재를 보강해 정숙성을 높였습니다. 실제 주행 중에는 디젤 엔진 특유의 소리가 약하게 들리지만 실내 대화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핸들링도 주목할 만합니다. 봉고 삼는 스티어링 반응이 민감하고 부드러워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차량 크기에 비해 회전 반경이 작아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방향 전환이 가능하며 전방 시야도 넓어 초보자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짧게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봉고 삼의 실내는 화려하지 않지만 운전자를 위한 실용적인 구성이 돋보입니다. 중앙 콘솔에는 조작이 쉬운 버튼형 컨트롤이 배치되어 있고 계기판은 시인성이 뛰어나 한눈에 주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이기 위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소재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운전석의 시야 확보도 우수해 전방 도로 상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합니다. 상용차 특성상 다양한 물품을 실어야 하는 운전자들을 위해 문쪽 포켓, 센터 콘솔, 글러브 박스 등 실용적인 공간들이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부 트림에서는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폰 거치대, 공조 시스템 등 현대적인 편의 기능도 제공되어 운전 환경을 한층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안전장비 측면에서도 봉고 삼는 기본기에 충실합니다. 운전석 에어백, 에이비에스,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등 필수 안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으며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주차 센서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상용차 운전자의 작업 효율과 안전성을 동시에 높이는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봉고 삼를 단순한 화물차가 아닌 비즈니스 파트너로 정의합니다. 즉, 일상 속에서 믿고 쓸 수 있는 동반자라는 뜻이죠. 실제 시장에서도 봉고 삼는 택배, 운송, 공사 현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유지비가 저렴하고 내구성이 높으며 정비 네트워크도 잘 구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봉고 삼는 다양한 형태로 변형 가능한 모델입니다. 일반 카고, 냉동 탑차, wing body, double cab 등 다양한 바디 타입이 존재해 사업 목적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연성은 다른 브랜드 모델보다 훨씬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승차감 부분에서도 상용차의 한계를 넘어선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공차 상태에서 튀는 느낌이 있던 이전 모델과 달리 새로운 서스펜션 세팅과 차체 강성 향상으로 보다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실내 소음이 줄고 장시간 운전 시 피로감도 확실히 덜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지관리 측면에서 봉고 삼는 경제성이 탁월합니다. 부품 수급이 쉬워 정비 비용이 낮고 내구성 높은 엔진과 변속기 덕분에 오랫동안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국내 생산 모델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든 부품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정리하자면 기아 봉고 삼는 단순히 짐을 싣는 트럭이 아니라 효율적이고 신뢰성 높은 이동 수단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향상된 성능, 그리고 실용적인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춘 상용차의 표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서울 오토 리뷰에서는 봉고 삼의 외관, 퍼포먼스, 그리고 실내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아 봉고 삼, 여전히 최고의 상용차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경쟁 모델들이 더 매력적이라고 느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서울 오토 리뷰는 여러분의 생각과 함께 자동차의 미래를 이야기합니다.